야, 왜 니 빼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간다? 부럽냐고. 아. 니가 두드려 달라며. 아. 아. 그만 때리라고. 뽀삐 뽀삐 뽀삐. 아이씨.
나 얼굴 크게 나오면 안 돼.
그치. 야, 캔이 안 당기네.
엄청 크다. 우와, 진짜 크다.
이야.
무슨 캠핑카 같은데?
제가
나만 한데?
와, 이거 앞이 이 정도 된 거 처음 봐. 너 이거 어떻게 운전했냐?
어.
전날에 이제 밤새고 이걸 운전했거든요?
어.
근데 졸음 운전이 안 돼. 조는 순간 이제 지옥 가니까.
그렇지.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겼어.
아빤 뒷자리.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겼어.
어, 뒷자리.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씨, 왜 내가 다치지? 이러면 내가 트렁크인데? 아빠가 운전해주세요.
한번 타볼까?
네, 한번 한번 타보세요.
운전석에? 어. 와, 양놈들은 확실히 달라.
가운데 냉장고예요.
엄청 크네.
온, 온장고 기능은 없고 냉장고.
음.
제가 예약해 놓은 곳이 있습니다.
진짜?
예.
맛있는 소고기 먹으러 가는 거야?
아빠 돈으로.
이런.
<laughs> 이거 누르잖아. 그럼 뒤에
와, 오.
우와, 이게 자동이야?
다 돼요. 아빠가 딱 보기에 이제 아주 만족스러운 골프백이 들어갈 수 있지. 아, 맞다. 자기소개. 네, 여기 아빠고요, 엄마고요, 왼수입니다. <laughs>
우와, 근데 사이드 미러가 되게 커.
아빠 방지턱 뒤에 어때요?
아, 좋아.
좋아, 그냥 스무스해.
얘 frame body예요.
어, 프레임이야?
전체 다 프레임이에요. 근데 얘가 고속에서 승차감이 더 좋은 것 같아.
어.
요철이나 이런 거 지나가는 것보다 오히려 이런 방지턱 승차감이 더 괜찮아.
음, 그러네.
어, 예.
아니, 마을버스 탄 것 같아.
저 렉스턴 적어도 시야가 높잖아요.
음.
근데 우리 옆에 지나가면 세단이야.
그러네.
겁나 낮아 보임.
음.
아빠하고 한 네 차이 정도?
척추 연골도 달고 그러니까 해마다 키가 조금씩 줄어.
핑계죠?
아, 핑계가 아니고 너도
처음부터 컸으면 됐죠?
이게 그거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를 욕하는 거야, 너는.
이거 어떻게 받아야 되지? <laughs> 아빠가 태어난 키입니다. 악으로 깡으로 버티세요. 요철 처리하는 것보다 고속으로 가는 이 승차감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고속.
중간분리대 너머에 있는 view가 다 보여.
그러네.
시야가.
<laughs>
이게 풀악셀이거든요.
어.
근데 속도감이 이 차체 크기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어.
오히려 고속주행할 때 앞으로 이렇게 그냥 쭉 깔고 나가는 느낌은 괜찮아.
그러니까. 어, 너무 좋은데? 그래서 이걸로 사기로 한 거야? 전화?
일억 육천칠백.
야, 캠핑 이거 딱 좋은 차인데.
일억 육천칠백.
이걸로 사주기로 한
야,
일억 육천칠백.
거야?
바로 캠핑장으로 가면 되겠어.
일억 육천칠백. 일억 육천칠백. 근데 이거 내가 사면 아빠 운전 안 할 거잖아. 저 기사로 두는 거 아니에요?
엄마도 어떻게든 해볼게.
아니, 엄마 하지 마. 그리고 얘가 외부 소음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많이 들어오지 않아. 차체 크기 대비해서. 풍절음이나 이런 게 좀 쏘는 소리는 아니잖아요.
어.
이렇게 막 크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지금까지 높은 에스유브이들 다 운전했는데 얘가 그 본넷하고 위 그 길이가 되게 크니까 베뉴가 있는데 거의 잡아먹을 것 같아.
응.
안 보여. 근데 아빠 오늘은 오늘은 제가 다 예약했습니다.
커피 말고. 아, 그래?
네 명분.
더블 트리래.
얘가 진짜 아, 주차가 너무 빡세요. 크게 돌아야 돼. 어, 주차를 어디다 해야 될까 이 차를? 이게 최대 난제예요. 그러니까 오기 전까지 고속도로 탈 땐 되게 편하거든요. 차 크고 좋아 이러는데 이제 막상 주차장 딱 들어오면 이제 그때부터 난제가 시작이 돼.
어? 주차하기가 어려운데 진짜?
응, 난제가 이때 어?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아.
아, 같은 차인 줄 알았는데 타오였네? 자, 갑시다. 내가 여기서 내려도 작아 보인다니까? 여러분 제가 백팔십육이거든요?
와.
이게 내가 내려도 작아 보여, 차가.
니키하고 거의 같아.
와, 근데 차가 진짜 커요. 주차칸 하나에 다 안 들어가거든요? 안녕하세요. 저 예약했었는데요. 그 호텔 측에 사진 그 촬영 이거 아, 허가. 여기가 음식이 진짜 맛있어요. 여기 앉으면 될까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그 더블트리 서울 판교 그 데메테르거든요. 여기 다이닝 하는 곳인데 근데 여기 음식 진짜 깔끔합니다. 나중에 가족분들끼리 같이 올 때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지금 평일 낮이라 가지고 사람이 없거든요.
오늘은 먹방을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호텔이라 가지고 고삐가 안 풀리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저는 지금 일식하고 그다음에 도미튀김하고 뭐 항정살, 이 메로구이, 이거는 스테이크. 음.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빵 하나 먹었는데 그래도
아니 근데 뭐 얼마나 퍼오려고 아직도 안 먹고. 이야 대단하다.
판교까지 올만하네.
그쵸?
음.
응.
한번 갔다 오면 되는 거니까.
와사비를
여기
음식 퀄이 전반적으로 다 너무 좋아서.
음. 음.
음. 음.
이렇게 먹고 저녁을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사십팔만 원 flex 했습니다. 여러분들 좀 많이 도와주세요. 저 이거 먹은 다음에 다음에 이제 쫄쫄 굶어야 됩니다. 가족들에게 지금 등골 존나 빨아먹혔거든요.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와, 엄마 두 그릇째. 아빠 다 드셨고 저도 뭐 지금 거의 다 먹어가는데 엄마 아직 시작도 안 했구나.
응.
촬영은 먼저 호텔 측에서 먼저 허가를 받았고, 불편해하시는 손님이 있으면 원래 꺼야 되는데, 근데 지금 손님이 지금 평일 점심때라 한 명도 안 계셔가지고
편하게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막말로 유튜버라고 해가지고 요즘 카메라부터 들이미는 양반들이 너무 많아서 별짓이 아니거든요. 하도 사건 사고가 많아가지고 요즘 조심해야 돼. 와, 아빠 제대로 시작했다.
응.
아, 근데 벌써 배부르다. 어떡하지?
다 먹는
세 그릇밖에 안 먹었는데? 이 차전 아빠는 뭐 지금 전쟁 중이고.
말 시키지 마. 싸울 때 말 거는 거 아니야.
진짜 큰데?
진짜 겁나 겁나 큰.
어, 내 주먹만 해.
음, 음.
두 개 있어야 되는데.
와, 또 다 먹었어. 너무 맛있다.
또 가야지.
자, 이제 디저트 타임입니다. 아직 한 번 남았다. 디저트가 진짜 너무 다 맛있어 보여요. 딸기 성애자들이 뒤지게 환장할 것 같은 게 딸기 티라미슈하고 이 케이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전부 다 퀄리티가 너무 좋아 보입니다. 와, 전반적으로 음식이 좀 깔끔합니다. 와, 근데 자괴감 드는 거는 지금 나 혼자 디저트야 진짜. <laughs>
아,
뭐야?
이것이 상남자? 아, 근데 아직도 안 끝났어?
뭐야? 뭐 아무것도 없잖아.
아, 난 그만 먹을래.
이제 시작이야.
와, 구오년생 돼지띠.
그랑 뭐랑. 왜 말을 못 해요? <laughs>
근데 음식을 진짜 맛없게 먹는 사람들도 있고 똑같은 걸 먹어도 맛없게 먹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쵸. 똑같은 걸 먹어도 커피를 마치 사약처럼 드시는 것 같은 우리 아빠처럼. <laughs> 이게 뭐.
나 오늘 여기서 다섯 접시 먹었어.
네이버 페이로 쿠폰 먼저 구매했었거든요.
아, 네, 보여주시면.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다들 잘 드셨습니까?
아유, 너무 맛있게.
아유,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이제 고난의 시간이 왔습니다. 지하 주차장 나가기. 통로, 아, 반대쪽에 오는 차 있으면 멈춰야 돼.
아,
못 가, 못 가. 코너 잘못 들으면 이게 앞은 괜찮은데 뒤를 긁어버려?
맞아, 뒤가.
선루프가 넓으니까, 어, 위에 보이는 게 멋있네.
예. 와, 근데 진짜 차가 진짜 높긴 하다. 에스유브이들이 그냥 다 세단으로 보인다. 그래서 이거 항상 그 후추파 그 경고장치 이거 중간에 기름 한번 넣으러 가야 돼요. 아빠, 기름 넣으러 가야 돼요.
음, 아유, 자야 되겠다. 저기 팔기통이라며.
예.
아우, 아빠는 몰라.
아니 근데 지금 이 차 타고 다니면서 저 똑같은 차를 지금 처음 봐. 와, 근데 이 큰 차를 실제로 끌고 다니는 사람이 있네. 나 지금 삼 일만 타도 죽겠는데? 앞쪽에 카이엔 있고 게다가 이 앞쪽엔 또 소렌토가 있어. 근데 지금 다 세단 같아. 빠이빠이.
네, 셀프예요. 팔십구 킬로미터 남았는데 가득 얼마 들어갈까 이거? 차가 커가지고 기름통도 크지 않을까요? 아까 뷔페 샀었던 것보다 이, 이게 지금 훨씬 더 손 떨리는데? <laughs> 얼마, 얼마 들어갈 것 같은데 아빠는? 여기 지금 리터당 천육백팔십구 원이요.
레인지로 십에서 십일만 원.
십에서 십일만 원? 전 십사만 원.
십사만 원?
십사만 원. 십사만 원? 와. 그냥 넣네? 와, 나 주유구 이렇게 큰 차 처음 보네. 쫄린다. 주유했을 때 그 지바겐 다음으로 지금 손이 제일 떨리고 있습니다. 근데 기름통 자체는 얘가 더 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차체 사이즈가 일단 기본적으로 훨씬 더 길고 크니까 이게 그냥 여기서 딱 보면은 그냥 주유소 자체를 그냥 다 잡아먹는 크기라 가지고 십일만 원 거뜬히 넘길 것 같은데요? 뭐 얼마나 들어가는 거야? 아, 와, 씨. 와. 어우, 씨. 어우, 더 나빠. 한 방울까지. 이건 못 참지? 와, 십사만 천 원, 팔십삼 리터. 기름 탱크가 한 구십 리터 정도 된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와, 그럼 잠깐 구십 리터에 오백 킬로미터를 간다고요? 근데 지바겐은 가득 넣었을 때 십사만 구천구백 원 떠요. 더 안 돼. 그래서 더 넣어야 돼요. 이거 한 번 더 해야 돼. 와, 그래도 얘는 지바겐보단 낫네. 구십 리터 들어가는데 육백십 킬로미터면 연비가 대충
연비 좋다.
좋다고요? 도대체 무슨 차를 지금까지 타고 계셔오신 겁니까, 어머니? 이게 좋다고요? 일단 트립상에는 연비가 오 점 육 찍혀 있는데, 어 그러면 생각보다 나쁘진 않네요. 그래도 육천이백 씨씨에 공차 중량이 이 점 팔 톤인데
이런 차 타면서 연비 생각하면 안 돼.
그건 맞긴 해요. 근데 뭔가 한 번 가득 넣으니까 되게 편안해진다.
조금 있으면 불편해질걸? 다시 불편해질 거야. <laughs>
이 차 지금 아직 더 타볼 기회가 있어가지고 제가 개인 리뷰할 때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어이차. 와, 진짜 얘는 주차를 어... 저희 집 주차칸이 막 그렇게 좁은 편은 아니거든요. 뒤쪽으로 그냥 와, 빼면은 이제 또 차량 진출입로가 이렇게 걸려버리니까 제발 제발 제 차 옆에 다른 차가 안 되게 해주세요. 제발요. 진짜로.